경기도 내 항일 유적지는 1895년 을미의병부터 1945년 광복 때까지 조성된 곳으로 화성, 안성, 용인, 이천, 평택 등 도내 각 시군에 산재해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은 과거 일제 식민 통치에 반대하며 그 어느 곳보다도 격렬한 무력항쟁이 펼쳐진 곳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성시 제암 고주리는 독립운동에 대한 보복으로 29명의 주민들이 일본군에 의해 학살당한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140억 원을 투입해 제암리의 독립운동 역사문화공원과 기념관을 조성해 선열들의 희생을 기리고 독립운동의 역사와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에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순국한 선열들의 기록들과 영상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독립운동가 개인 사진과 묘지 등 1982년 유해 발굴 당시 기록들이 전시돼 3.1운동 정신을 이어받아 잊지 못할 역사적 현장을 보존하고 교육하는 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은 홍보가 미흡해 방치되어 방문객들이 저조해 썰렁하다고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특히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 대중교통편은 겨우 마을버스 2대가 50분간 간격으로 운행되고 있으며 안내판도 제대로 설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관계자는 제암리 3.1운동 순국기념관이 기독교 성지로 알려져 전국의 교인들이 성지 순례지로 이용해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3.1운동 102주년을 맞아 사라져가는 항일 독립운동 유적지 120개소에 대한 알리기 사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유적지에 대한 안내문을 사전에 배부해 방문 당일 어린이들이 부모로부터 유적지에서 이루어진 치열한 항일운동에 대해 생생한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경기도는 항일운동 유적 안내판 분포 지도를 통해 31개 시군에서 곳곳에서 메아리쳤던 항일운동의 정신이 깃든 장소들에 대한 정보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3.1운동 관계자는 뒷북치는 탁상행정을 개선해 선열들의 3.1운동 정신을 이어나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 경기행정방송 서정용입니다.